Got you.
비행기가 어, 이륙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렇게 줄을 서고 있습니다.
박주현 항공.
네, 저렇게 이륙을 하고 있는데, 음, 저렇게 돌아와서 활주로를 어, 타고
잘하고 있습니다.
이륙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 왜 근데 코를 왜 찍어?
예, 저기 딱 이륙 준비를 하고 있고,
Sorry, it's my mistake.
저희는 또 착륙을 하고 있네요.
엄마 에어프랑스 항공 타봤어?
예, 저렇게
에어 삼사공?
에, 에어프랑스 항공.
저렇게
아, 에어프랑스.
저렇게 착륙을 하고 있고, 이제 얘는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그럼 찬영항공은?
착륙, 이륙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륙을 준비하고 있는 저건 아마 대한항공 여객기인 것 같습니다.
찬영항공은 예약 안 뜨지?
예, 예, 이제 활주로를
예약 찬영 엄마 예약하기 귀찮으면 내가 예약.
쭉 가고 있습니다. 쭉 가고 있습니다. 옆에 착륙하던 비행기는 착륙을 했고요. 예, 예, 이륙하고 있습니다. 음, 막 이렇게 보면 별로 안 빠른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은 빠른, 빠른 속도로 이륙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, 다시 어, 그 다음.